안녕하세요. 원평허브농원 대표 이지원입니다. 저희 농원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에 오픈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첫 시작은 아버지께서 이제 귀농을 하셨다가 허브로 작목을 변경을 하시면서 이 공간을 도시에 살고 있는 고객들이 방문을 했을 때 허브를 만져보고 먹어보고 그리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버지께서 오픈을 하셨을 때부터 편안한 쉼터 같은 곳을 제공을 해드리자는 경영 다짐을 하고 계셨는데 저희 또한 그 마음가짐을 그대로 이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큰언니 같은 경우에는 허브 모종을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재배도 같이 하고 있고요. 저희는 마이크로 허브를 생산을 해서 레스토랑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둘째 언니 같은 경우에는 농장 카페랑 회계를 담당을 하고 있고, 저는 농장에 있는 이제 교육이나 체험 프로그램 구상을 하고 있는 실무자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 같은 경우에는 귀농귀촌을 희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대학생들이 이제 농장에 와서 허브를 직접 만져보고 어떻게 방향을 잡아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교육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랑 연계해서 치매안심센터 출강을 다니고 있고요. 지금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어르신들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료를 한 잔은 주문을 하시면은 그 방문 기념으로 허브 모종을 하나씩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농장에 오셨을 때 이 편안함을 느끼셨던 마음을 집으로도 편안한 마음을 함께 더 느끼셨으면 하는 마음에 향이 좋고 아니면 먹을 수 있는 허브들 위주로 지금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정신적, 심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고 가실 수 있는 쉼터 같은 공간을 계속 제공해드리고 싶고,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돌아가셨을 때 아, 원평허브농원 가면 조금 편안하니까 우리 이번 주도 한번 힘내보자 하는 그런 곳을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 원평허브농원의 앞으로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